할렐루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음을 알고 그 안에 날마다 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우리 구십사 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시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 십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구 장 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 십 절 말씀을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습니다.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어, 히람이 금 일백이십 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어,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음이라. 어, 전에 애굽 왕 바로가 올라와서 어, 게셀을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읍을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더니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벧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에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이스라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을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솔로몬의 우두머리 오백오십 명이 있어 일 백성을 다스렸더라. 어, 바로의 딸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어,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어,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솔로몬 왕이 에돔 왕 홍해의 물가에 엘롯 근처 에시온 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어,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같이 보십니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이십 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아멘.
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며 어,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 눈에 보이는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가치관이 아니 됩니다. 아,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자리 잡아서는 안 되는 것들입니다. 사실은요. 어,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을 지배합니다. 어, 그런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지배를 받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실제로 영적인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영적인 것이 실제로 어, 육적인 이 세계의 모든 것들을 지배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그 모든 것들을 어, 행하시지, 눈에 보이는 것들이 모든 것을 주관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어, 지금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솔로몬은 자꾸 우리가 오늘 보면서 눈에 보이는 것에 자꾸 집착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뭔가 뭐 금은 보화가 많았다는 거, 건축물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 이러한 것들이 어, 지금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어, 이러한 눈에 보이는 금은 보화가 늘어나고 건축물이 어, 늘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을 향한 그것 마음은 점점점 어, 희석되어 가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점점 잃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솔로몬이 세상의 것이 채워지는 만큼 하나님이 그 이상으로 채워져야 되는데 지금 그것이 채워지면서 점점 관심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제 솔로몬이 어, 자신이 그 건축한 그 일에 도움이 되었던 히람, 어, 히람에게 대해서 이제 그 대가를 지불합니다. 원래 약속한 어, 대가는 어, 곡식을 주기로 했는데, 어, 그런데 지금 현재 성읍 스무 곳을 줬습니다. 물론 약간 이렇게 어, 이 허술한 땅, 어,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어, 변방에 있는 땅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성읍 스무 곳을 준 것은 좀 뭔가 앞뒤가 맞지가 않아요. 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아무리 목재가 비싸고 하지만은 그 목재의 그 대가로 성읍을 스무 곳을 줄 정도의 그 대가는 아니에요. 어, 그렇게 하지만 또 그리고 별로 쓸모없는 땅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어, 준 그 결과가 받는 사람도 그렇게 탐탁지 않게 받아요. 그래서 가불이라고 쓸모없는 땅이라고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히람은요. 어, 그래서 또 이제 그러나 크게 가치를 보면 그것은 상상할 수 없는 가치예요. 어, 이, 그 가치를, 알래스카의 가치를 몰랐을 때는 알래스카를 그냥 쉽게 어, 소련에서, 어, 이, 그 당시 소련이죠. 소련에서 미국이 넘겨줬지만은 그 안에 담겨 있는 가치는 어마어마하잖아요.
어, 그런 어, 이제 그 모습입니다. 결국은 이제 어떻게 하면 히람은 어, 내가 뭐 이 정도 당신이 허세 부리는 별로 가치 없는 것 가지고 허세 부리는 거 내가 여기에 내가 뭐 좋아할 것 같으냐 하면서 오히려 금 백이십 어, 달란트를 그냥 보내버립니다. 소위 말하면요, 한 뭐, 뭐 몇십만 원의 그 이제 그 이것을 빌려줬는데 갑자기 수표 뭐 억대를 떡 주면서 그러면서 어 이거 뭐 내가 가진 것이 이거밖에 없어 그러고 떡 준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당, 장당, 당장 필요한 것은 수표, 지금 막 가서 바꾸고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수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너는 지금 이제 허세 떨고 있지만 나는 그런 거 원하는 게 아니야 하면서, 아, 나도 그 정도의 구차한 사람이 아니야 하면서 오히려 거기에다가 어, 갚는 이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어, 사실 체면구기게 된 것이죠. 오히려 솔로몬 자기가 허세 떨다가. 그리고 또 솔로몬은 뭐가 잘못되어 있는가 하면요, 어, 이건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아무리 자기가 왕이라도 하나님의 기업을 어, 이방인들에게 함부로 그냥 그 기업을 막 넘겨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건 잘못되어진 거예요. 이게 뭔가 지금 현재 솔로몬이 어, 바른 정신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어, 볼 수가 있다는 것을 어, 이 내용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솔로몬은요, 건축물을 계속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계속 늘어나고 있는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어, 제사는 지금 현재 사라지지 않았지만은 제사는 기본적인 제사만 어, 남아 있어요. 어, 소위 말하면요, 어, 이제 주일 예배만 이제 그냥 드리고 있는 거예요. 주일 예배만 겨우. 예배 안 드리면 안 되니까 주일 예배 한번 드리는 걸로 마치는 거예요. 이전에는 정말 열심히 있었을 때는 새벽 기도도 나오고, 아, 금요 기도에도 나와가지고, 아, 정말 그렇게 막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고 기도하고, 아, 그리고 또 이제 막 수요일도 나와서 기도하고, 어, 이렇게 했었는데, 어, 뭐 이렇게 세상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막 많아지면서 막 잘 나가니까 갑자기 주일 예배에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안 나오는 거예요. 어머, 내가 주일로 한 번 나오면 되지 뭘 더 이상 뭘 바래, 이런 식으로 돼버리는 거예요. 솔로몬이 지금 그런 형식이에요. 옛날에 기브온에서 여러분 한번 보세요. 아, 정말 이렇게 일천 마리의 그 제사를 지냈을 때 그 모습, 그 정성, 그 자세를 한번 보세요. 그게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여러분, 타락의 어, 영적인 그 침체와 타락의 전조증상이 뭔지 알아요? 예배가 형식과 타성으로 젖어드는 거예요. 예배 이 자체가 안 드리진 않지만은 예배를 그냥 형식 속에서 안 드리면 내가 불안하니까.
그러니까 형식과 타성에 젖은 예배가 되어져요. 이거는 개인이건 모든 공동체건 다 똑같습니다. 예배가 소홀해지는 순간에 아, 이 사람이 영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지금 우리는 솔로몬을 지금 현재 어, 살펴보고 있는데 앞에 그 나오는 이십 년 전에 솔로몬하고 지금 이십 년이 지나면 솔로몬하고 지금 많이 달라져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뭔가 추구하는 바가 다르고 그 마음의 중심에 뭔가 하는 게 다르다는 걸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정조 정세가 예배 드리는 모습을 딱 보면 하나님은 예배 드리는 솔로몬의 마음과 정성과 자세를 딱 보면서 음, 네가 지금 현재 변했구나 하는 것을 하나님은 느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늘 항상 점검하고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솔로몬은 지금 현재 어, 자신의 업적 쌓기에 급급합니다. 어, 이런 건물 저런 건물을 막 쌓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합니다. 그래 그 건물을 위해서는 솔로몬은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요. 자신의 일의 업적과 성취를 위해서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요, 어, 히, 헷, 어, 뭐 여부스 족속 이 사람들을 막 다 동원해 가지고 막 노예를 써가지고 일들을 이뤄내요. 아, 이뤄내는데요. 사실 이러면서 같이 일을 하면서 함께 어, 뒤섞여서 일하면서 이제 우상 숭배할 수 있는 전조 정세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어, 또, 어, 이 애굽의 그, 이 공주를 데려와 가지고 그걸 위해서 건축물을 짓고 그래 하면서 이제 솔로몬이 어떻게 변하고 타락하는지를 보여주는 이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솔로몬은요, 지금 소위 말하면요, 신앙의 중심에서 일 중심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사람 중심에서 뭔가 업적 중심으로 바뀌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우리는 불과 앞에 이제 우리는 월요일부터 말씀을 나눌 때 이때에 솔로몬의 모습을 보십시오. 물론 그, 그때부터 지금 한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갔어요. 그때 모습 하나님 앞에 정성스럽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 자신의 은혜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선포하는데 예언자적으로 축복을 선포하고 기도하고 이러한 모습이 정말 하나님이 원했었던 그 모습이에요. 그 모습이 지금 변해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어, 막 눈에 보이는 건축물을 보고 막 그 사람들이 막 찬사를 보냅니다. 우와, 놀랍습니다. 어떻게 이런 것을 지을 수 있습니까? 너무 대단합니까? 음, 그래. 뭐 또 다른 것도 또 하나 지으려고 그러. 어, 이런 거 준비하고 있어. 와, 이런 걸 또 짓는다고요? 나중에 와서 한번 봐. 또 막 찬사를 보내요. 또 막, 또 막 계획을 해요. 이제는 뭔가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고 그 건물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은 사람으로 바뀌어버리고 만 거예요. 결국은 솔로몬 여기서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예배의 사람, 예배를 통하여서 은혜의 통로가 되었고 백성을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던 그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백성들은 한낱 이용물에 불과한 겁니다. 백성들은 한낱 자신의 업적을 이루고 자신의 눈에 보이는 뭔가 성취를 이루는데 도구에 불과한 것이 되어버린 겁니다. 결국 이 결과가 어떻게 솔로몬 사후에 너무 우리를 힘들게 했다고, 르호보암에게, 그 아들 르호보암에게 아버지는 우리 너무 힘들게 했다고, 우리에게 너무 큰 짐을 지었는데 당신은 그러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백성들을 한낱 이용물 정도로, 도구로 자신의 치적을 세우는데 도구로 사용하는 이 모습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 은혜 중심, 아 정말 축복의 사람, 은혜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할 때에 세상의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 채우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채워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형식과 타성에 젖지 않고 정성과 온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세 번째로 기도할 때에 선교사님들과 선교 현장, 또한 낙도와 오지와 특수선교와 개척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 시간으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부족한 종을 아버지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